스틸 시도해봤던 김윤태, 그러나 공 빠졌고 위에서 공 뺏겼습니다. 군에서 제대한 박찬희가 볼 핸들링하고 에반스가 오세근을 찾아왔습니다.
네. KGC의 색깔은 빠른 공수 전환이거든요.
지금 박찬희 선수가 돌아와서 오늘이 이제 세 번째 경기인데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다고 보세요?
제가 볼 때는 4연승 중이고 정말 예전에 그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앤서니 리처드슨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하고 있는 오리온스 주포 석점이 꽂힙니다. 허일영
네. 허일영 선수가 신장이 크면서도 왼손잡이에요.
득점 평균 기록하면서 5위에 올라 있습니다. 골 밑에 가볍게 오세근의 패스를 에반스가 받았습니다.
네.
5분 정도 흘렀고요. 외곽으로 가는 패스를 박찬희가 끊어냅니다.
아, 좋아요.
박찬희 직접.
박찬희 선수가 저런 또 스틸 능력도 갖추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KGC가 좋은 성적을 좋은 승리, 4연승을 가지고 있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세근의 슛이 마무리가 되질 않는데요. 오늘 벌써 두 개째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네.
리처드슨 흔들고 정확합니다. 이현민 먼거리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KGC.
네.
빠른 패스 최현민 득점. 동점.
빠르네요.
KGC 인삼공사 16대 16 움직입니다. 띄웁니다. 이현민.
네. 하지만 아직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3, 4쿼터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최진수 득점. 최진수 선수가 앞선 두 경기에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박찬희 시간 3초 올려놓습니다. 튀어나왔고 맥케네스가 마무리 짓습니다. 거의 뭐 190에서 2m가 되는 선수들을 다 지금 포진시켰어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슛도 좋은 선수들이거든요.
아, 좋습니다.
네.
석점 최진수. 리처드슨의 위치를 그러나 뺏는 박찬희 아무도 없습니다.
아, 또 스틸이에요. 저런 수비 능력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드 쪽에서 수비력 하면 양동근 선수를 뽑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박찬희 선수도 그에 못지 않아요.
정희량이 치면서 인사이드까지 코너 최현민 석점.
예. 드디어 KGC가 석점을 하나 성공시켜 주네요. 네, 고양 오리온스는 한 번의 공격기를 더 가져가기 위한 팀 패턴을 나왔는데,
윌리엄스 안 들어갔고 다시 한번.
예, 지금은 한호빈 선수가 아주 좋은 패스를 해줬어요.
외곽에서 따돌리고 최현민이 오세근을 봤습니다.
아, 좋아요. 아, 지금 아주 매끄러운 플레이가 KGC가 하나 나왔네요.
네. 자, 움직임이 쉽지 않습니다. 띄웁니다. 골밑 오세근,
네. 박찬희 선수의 좋은 패스가 나왔어요.
한호빈, 리처슨 공간이 있습니다.
네.
꽂힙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리처슨 선수를 수비하는 입장에서 pick and roll 할 때 help defense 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본인이 안 들어간다고 해서 자신감을 잃으면 안 돼요.
에반스, 아, 이게 안 떨어지고 다시 한번 리바운드 또 올라갑니다.
네, 골밑은 에반스 선수가 장악을 하네요.
이현민 앞쪽 골밑 김경수 득점 버저.
아, 예, 지금 완벽한 고양 오리온스의 작전이 나왔는데 고양 오리온스는 다른 국내 선수들이 좀 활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김동욱이 안쪽으로 장재석 떨어지는 것 보고 득점, 그리고 오세근의 파울.
아, 지금 pick and roll에 이은 김동욱 선수가 패스를 아주 잘해줬어요. 네, 속공 찬스예요.
자, 4대2 기회. 박찬희, 맥기니스가 올려놓습니다. 랜들 맥기니스 10점째.
네, 역시 박찬희 선수도 김태술 선수와 더불어 속공에서의 그런 마무리 능력.
이제 4쿼터 약 4분 정도 흘렀습니다. 스크린 이현민 들어갑니다.
네.
석점 이현민. 자, 박찬희가 공 이어받았습니다. 한호빈을 상대로 해서 post up 에반스 덩크.
아, 박찬희 선수가 저런 게 있어요. 지금도 드리블 치면서 한 손으로 바로 윌리엄 선수가 오는 걸 보고 패스해줬거든요.
점수차입니다.
만약에 KGC가 6강에 들어가지 못해도 앞으로 남은 경기가 많지 않습니까? 아,
김동욱이 상대의 또 찬물을 끼얹습니다.
네.
장재석 파고들면서 공간을 만듭니다. 2점. 안양 KGC가 보여줄지요. 오세근 정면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득점. 오세근의 득점입니다.
두 선수의 활약이에요.
그렇습니다. 오늘 특히 이제 6위와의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했던 안양 KGC인데 맥기니스가 본인의 점수를 올리면서 그대로 오늘 고양 오리온스가 시간을 보내면서 오늘 경기는 76대 66 5라운드 맞대결에서도 연승을 이어가는 고양 오리온스입니다.
네, 고양 오리온스는 오늘 승리로 6강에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됐고요.
네.
그 전에 상승세를 이끌어 가게 됐습니다.